아니 그래서 이제 그 부동산 관련 괴담, 일본도 이제 그 집, 부동산에 관련된 그런 괴담이 많잖아요.
엄청 많고요. 우리 엄마는 삼십 년 동안 부동산 하다 보니까
음. 음.
어.
귀신 나오는 집에는 꼭 있대요. 근데 그거는 부동산끼리 공유해요.
아.
어,
어?
공유를 해요.
무조건 사람이 죽는 집에는 네. 말을 해야 돼요.
아하.
법적으로.
미리 미리 법적으로 말을 해야 돼요.
그건 투명하다.
네, 아파트를 빌리고 오는 사람한테 여기는 뭐뭐뭐뭐뭐 때문에 죽었다.
그래.
이런 식으로 말을 하지 않으면 그 불법이에요.
음. 아, 계약 자체가 이제, 예, 계약 자체가 이제 좀 무효가 되는구나.
아, 이건 진짜 투명하니까
네.
사실 그 일본은 사실 도쿄는 정말 세계적인 큰 손들이 와서 이제
좋다.
네네네.
부동산을 거래하는데 그 중국 분들이 와서 하는데 특이하게 귀신 감별사를 데리고 온다면서요.
네.
어머.
그 중국, 중국 재벌이나 부자들이 있잖아요.
뭔 소리야?
어.
네.
그러면 항상 귀신 보이는 사람이랑 같이 온대요. 아. 같이 오고 여기 아파트에서 귀신 지나가는 길이가 있대요. 그 길이에 집에 있으면 그 귀신 많이 나오니까 이런 걸 확인하고 특히 계단 밑에서 귀신 많이 모인대요.
예. 예.
아, 맞아.
아하.
들었어요, 들었어요.
어, 그리고 한국보다 일본은 귀신 많이 있는 나라라고는 들었어요.
네.
왜냐하면 타일란드랑 일본이는 섬나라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섬이야, 섬, 맞아. 예.
그래서 귀신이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서 다 쌓인다고 이야기는 있어요.
맞아, 맞아. 어허.
그래서 일본에 귀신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워낙에 귀신이 많이 나타, 많이 보나 봐요, 일본 분들이.
많이 나타나, 많이 나타나. 축제, 축제. 페스티벌, 페스티벌.
귀신.
귀신 축제.
좋아하는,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즐기는 것 같아.
아, 이게 저, 저 나라는 심령사진도 엄청 많어.
즐겨.
그래.
엄청 좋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예 있다고 인정을 하는 나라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귀신에 대해서는.
예, 예.
네네네.
어.